춘추 시기의 유래가 된 역사서 춘추에 대해 살펴보도록 합시다. 역사서 춘추는 노원공 원년부터 노혜공 이십칠 년까지 이백오십사 년 동안의 노나라의 역사를 담고 있다고 하죠. 노나라 사관이 기록한 궁정연대기가 이 춘추였습니다. 춘추라는 말 자체는 봄, 가을, 원래는 춘하추동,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약자가 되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일 년 동안의 시간이란 뜻이고 세월의 흐름, 그리고 나이, 역사란 뜻이 있습니다. 요즘에도 이 춘추는 나이 든 어르신의 연세를 의미한 뜻으로 쓰이죠. 이 춘추는 노나라 사람인 공자가 독자적인 역사의식과 가치관을 가지고 필삭한 것이라는 의미가 또 있습니다. 춘추 시기는 권력을 다투는 사람들이 서로 아비와 왕을 살해하는 난신적자의 시대였지요. 그러한 시대에 명분을 바로잡고 인륜을 밝히고자 하는 것이 공자의 춘추 편찬 동기라고 합니다. 공자가 춘추에 자신의 대의 명분을 담아내는 방법을 춘추필법이라고 합니다. 춘추는 역사서이긴 하지만 그 안에 공자께서 자신의 예와 명분을 중시하는 정치 이념을 담아냈다는 것이죠. 공자가 춘추를 얼마나 중요시하게 여겼는지 이런 말도 했습니다. 나를 알아준다면 오직 춘추 때문일 것이다. 나를 재준다면 오직 춘추 때문일 것이다. 만년까지도 공자는 춘추를 다듬는 일에 자신의 많은 시간을 쏟았다고 합니다. 공자가 역사적 사건이나 인물에 대해서 간결한 문장을 통해 포표하는 방법을 미연대의라고도 합니다. 미세한 말로 큰 뜻을 드러냈다는 뜻이지요. 예를 들어서 춘추 경전에 보면 경에 육년춘 정월 시래라고 했습니다. 육 년 봄 정월 사람, 순우공이란 사람이 왔다는 뜻이죠. 전에서는 육년춘 자조래조, 육 년 봄에 조로부터 왔다. 서왈 시래, 시래라고 한 것은 불복기국야, 아직 나라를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해설했습니다. 그러므로 공이 왔다라고 하지 않고 시래, 이 사람이 왔다라고 한 것이라는 의미죠.
우리가 경전이라고 할 때는 무엇을 말할까요? 경은 바이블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모든 것의 핵심이 되는, 기준이 되는 문장이 바로 경입니다. 전은 그 경을 해설한 문장이죠. 춘추도 경으로 불렸습니다. 그리고 춘추에 대한 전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춘추좌씨전입니다. 춘추에는 세 가지 전이 전해집니다. 춘추좌씨전, 춘추공양전, 춘추공양전이죠. 그 중에 공양전과 공양전은 의리를 설명한 것이 좀 상세하고 좌시전은 역사적 사실을 설명한 것이 좀 더 상세합니다. 그래서 많이 읽히는 것은 좌시전이죠. 좌시전은 좌전, 좌씨전, 좌시춘추 등으로도 불립니다. 저자는 노나라 문인 좌구명이라고 전해집니다. 좌전은 설명한 대로 풍부한 자료를 바탕으로 상세하게 춘추의 내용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춘추시대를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자료입니다. 그러면 좌시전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지요. 강독 자료에도 있는 정백극단우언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뜻은 정백, 정나라 제후가 언, 지방에서 공숙단을 이긴다는 뜻이군요. 정백극 단우언은 정나라 형제간의 정권 다툼을 묘사하고 있는 글입니다. 은공원년 춘추경문입니다. 하오월 정백극 단우언, 이게 다죠. 그래서 강독자료에 있는 것처럼 좌전에서는 정백극 단우언이라고 하는 이 사실에 대해서 그 뒤의 배경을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단락을 조금만 가져와서 살펴보죠. 공자께서 춘추에서 정백극 단우언이다 고 기록한 것은 이런 의미이다. 대숙단은 아우이면서 아우의 도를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동생제를 쓰지 않았고 그 형제간 다툼이 마치 두 나라 임금이 싸우는 것처럼 격렬했기 때문에 극복하다, 이겼다라는 표현을 쓴 것이다. 정백이라고 칭한 것은 역시 형이 아우를 가르쳐야 할 도를 잃었기 때문에 마치 임금이 임금끼리 싸운 것과 같다라고 해서 정백이라고 한 것이고, 또 대숙이 공지방으로 도망간 것을 잘 표현하지 않은 것은 대숙을 쫓아낸 것은 윤리에 맞지 않은 난감한 일로 여겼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좌전에서 전체의 내용을 설명하면서 특히 공자가 정백극 단우언이라는 짧은 여섯 글자로 이 기사를 서술한 것에 대해서 그 이면의 의미까지 설명하고 있는 것이지요. 춘추좌씨전은 우리가 강독자료에서 짧게 살펴보았지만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고사들이 춘추좌씨전에서 유래할 만큼 다양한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춘추의 경문이 워낙 짧기 때문에 좌시전이 없으면 춘추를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춘추좌씨전은 당시 역사를 이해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특히 인물활동과 사건의 구체적인 묘사를 통해서 역사를 사실하면서 동시에 작자의 관점도 표현하고 있다는 특징이 있죠. 그리고 민간의 많은 전설을 함께 수록하면서 작자의 상상을 함께 넣어서 그 기술이 아주 상세하고 묘사적입니다. 그래서 더욱 문학성이 높아진 작품이기도 합니다. 일단 전쟁에 대한 묘사가 뛰어납니다. 전쟁의 원인, 성격, 승패의 결과에 대해서 상세히 서술하고 있죠. 그리고 언어는 간결하지만 인물의 언어와 행동의 묘사가 아주 특출나고 특징적인 부분을 잘 잡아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역사적 사실을 기술할 때 그 구성력이 뛰어나서 그 전후 관계와 인과관계를 잘 구사하여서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만들어내었습니다. 그래서 고사성과 희극성을 더욱 탁월하게 갖추게 되었다는 것이 이 춘추좌씨전의 문학성에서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